저 남쪽 청정 오스트레일리아의 안나 동무가 썩어빠진 자본주의 놈들의 가스 약탈을 막기 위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왔다. 우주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평양의 영화쟁이들이 한 수 가르치기 위해 뭉치었다. 혹독한 훈련과 야무진 정신 없이는 위대한 예술 영화는 꿈도 꾸지 마라. 강력한 한방으로 뭣도 모르고 날뛰는 역적패들을 향해 온몸을 불살라야 한다. 지도자 동지의 위대한 가르침을 받은 연출가 안나 동무가 정의로운 투쟁에서 승리하여 자본주의 놈들을 영원히 쫓아낼 것이다. 올가을 우리 동무들의 허한 가슴을 세려줄 위대한 혁명적 희극 기록 영화. 이보다 더 눈맛 나는 영화는 없다. 안나, 평양에서 영화를 배우다. 평양에 온 난데 손님 안나양이 보여주는 맛다른 영화 세상. 두 손 모아 기대하라. 힘차게 개봉박두.
안나 good!